안녕하세요. 오늘은 클래식 음악의 발달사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. 클래식 음악은 크게 사 단계로 구분됩니다. 첫 번째, 바로크 시대입니다. 천육백 년대부터 천칠백오십 년대까지 이어지며 바흐와 비발디 같은 작곡가들이 대위법과 화려한 독주곡을 선보이며 음악의 기초를 다졌습니다. 두 번째, 고전 시대입니다. 십팔 세기 중반부터 시작된 이 시기에는 하이든, 모차르트, 베토벤이 활동하며 간결하고 균형 잡힌 음악 구조가 강조되었습니다. 세 번째, 낭만주의 시대는 십구 세기에 접어들며 등장합니다. 이 시기에는 풍부한 감정과 개인의 표현을 중시한 슈베르트, 쇼팽, 브람스 같은 작곡가가 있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십 세기 현대음악으로 이어지며 전통적인 형식에서 벗어나 다양한 실험과 창의적인 시도가 이루어졌습니다. 오늘날의 클래식 음악은 이 네 시대의 유산을 토대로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구 일입니다.